현재 한국애견연맹에서는 핸들러위원회 위원장, 세계애견연맹 심사위원, 그리고 한국애견연맹 오 그룹 그룹부장을 맡고 있으며 어, 번식감리위원, 견종표준위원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교수 박성철입니다. 프로 핸들러라는 직업은 견종 특징에 맞는 다양한 견종들을 심사위원, 그러니까 그 견종에 더 많은 지식이 있는 심사위원들에게 이 강아지가 이 타입에 맞고 반려견으로서 좋은 수준의 성격과 외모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필하는 것인데, 저는 전문적으로 그런 강아지를 위탁받아서 훈련, 미용, 관리해서 도그쇼장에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핸들러입니다. 그거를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하고 있는데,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는 저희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에서 후학들에게 저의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교수로 일하고 있습니다. 우선 저희 한국애견연맹은 에프씨아이라는 세계 애견연맹의 가맹단체입니다. 그래서 세계 구십오 개국의 가맹단체를 가지고 있는 아주 큰 단체인데, 한 나라에 한 개의 단체만 허용하는 단체이기 때문에, 그래서 저희 애견연맹이 그 소속 기관이고, 저는 그 중에 핸들러위원회 분과위원장을 맡고 있는데, 그 핸들러위원회라는 곳은 저희가 데리고 있는 쇼독이나 혹은 반려견들을 핸들러들이 관리하고 미용하고 견종의 특징에 벗어나지 않는 타입에 맞는 견을 심사위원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기술적인 노하우나 테크닉을 전수해주는 그런 곳입니다. 제가 이 일을 했을 때까지만 해도 이게 과연 직업이 될 수 있나라는 의구심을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. 저희 부모님 또한 도대체 우리 아들은 직업이 무언가라는 그런 의구심을 갖고 늘 저한테 넌 도대체 뭐라는 사람이니? 라고 질문을 해 오셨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는 저희가 이 반려견 관련해서 여러 가지 분야가 전문화되고 있습니다. 예전같이 반려견을 강아지로 생각하지 않고 요즘은 거의 가족화되어 있기 때문에 반려견 스타일리스트 혹은 훈련사 등등 여러 가지 분야의 전문가 과정을 밟지 않고서는 이 일을 이제 해낼 수가 없습니다. 앞으로의 비전은 교육한 사람이라, 교육을 철저하게 받은 사람이라면 그 어떤 분야보다 더 전망이 좋은 그런 직업이라 생각합니다. 저희가 반려견 교육을 시키다 보면 뭐 긍정 강화, 긍정 처벌 등 여러 가지 훈련법이 있는데, 어, 억압이나 강요에 의한 훈련보다는 항상 어, 강아지 스스로가 즐기면서 하는 훈련이 더 좋은 결과를 낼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직업을 선택하거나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타인의 억압이나 강요보다는 본인 스스로가 가장 좋아하는 꿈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친구를 만들어내는 게 저의 교육관입니다. 어, 저는 이 진로를 선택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많이 경험해봐라입니다.
이 반려동물 관련된 일은 저희가 이론이나 혹은 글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직접 자기가 몸으로 부딪혀서 경험해보지 않으면 음, 느끼지 못하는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또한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려, 어려운 일 혹은 힘든 일도 많이 닥치기 때문에 직접 경험해보고 몸으로 느껴보지 않으면 이 일을 하는데 굉장히 큰 어려움에 부딪힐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일을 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항상 몸으로, 마음으로 겪어보라고 조언해주고 싶습니다.